안녕하세요. 게임 접는 유튜버 냠냐입니다. 오늘 제가 접을 게임 데이브님이 추천해주신 쿠키런 킹덤, 쿠키런 킹덤입니다. 추천해주신 좀 말이 꼬여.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좀 이해해 주시고요. 추천해주신 지는 좀 됐는데 이제 와서 접고 앉았는 냠냐입니다. 제가 이렇게 게으른데 여전히 구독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 미안해. 솔직하게 말하면 아까 한 30분 정도 찍었거든요. 근데 녹화가 제대로 안 됐더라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매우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진짜 짜증나. 열받아 죽겠어. 요새 한 번씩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좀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계속 고민 중이에요. 찍었는데 날아가 영상이. 봐봐요, 나의 왕국입니다. 자, 게임을 얼마 못해서 초라해요. 이만하면 좀 많이 하긴 했지. 여기 우리 성이 깃발 팔락팔락거리고, 그리고 우리 분수에서는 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 게임 플레이 쪽에 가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게 나옵니다. 나는 월드 탐험도 가능하고 현상 수배도 가능하고 아레나도 가능하지. 아레나를 일단 한번 하겠어요. 일단 싸움질부터 하겠어. <laughs> 난 굉장히 성격이 더러우니까 싸우는 것부터 하겠어. 킹덤 아레나. 이렇게 쿠키들이 막 이렇게 싸운다고? 죽을 것 같아. 잠깐만. I mean, 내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는 이겨야 됩니다. 야, 잠깐만. 이겨, 진짜로. 지면 진짜 가만 안 둔다. 그렇지. 쿠키들이 되게 귀엽고 막 이러는데 스킬은 좀 화려해요. 말도 많습니다. 이겼다. 뭐야? 이 캐릭터 중에 지금 구미호가 있어가지고 걔가 이렇게 우나 보네요. 아레나 끝났고 그 다음에 월드 탐험. 이 스토리를 깨서 쭉쭉 나가가지고 메인 미션 클리어하고 이런 게임입니다. 쟤는 재료가 없어? 헤헤. 우리에겐 다이아가 있지. 4-21 스테이지를 깨고 있네요. 다른 분에 비하면 얼마 못한 겁니다. 압니다. 내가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하지 않았기 때문이지. 우리 회사에도 이 쿠키런을 하고 있는 분이 있더라고요. 저희 팀의 주임님인데 어떻게 알게 됐냐면, 아침에 요 아까 이 게임 시작할 때 딴따라단 이러면서 이런 인트로 음악이 있잖아요. 그게 갑자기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이러면서 딱 돌아보니까 주인이 급하게 휴대폰을 막 만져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알게 됐습니다. 나만 알고 있습니다. 난 회사에서 쿠키를 안 하거든. 어떻게 회사에서 게임을 할 수가 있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어머나 세상에. 어머머머. 회사에선 다른 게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거 보니까 생각하니까 우리 팀에 다들 게임을 좋아해요. 약간 그런 것 같아. 팀장님도 게임하고, 우리 대리님은 안 하시는 것 같고, 내가 하고, 그리고 주인님 두 분 계시는데 두 분 다 약간 게임하는 걸 한 번씩 본 적이 있어요. 굳이 업무 시간은 아니더라도 막 점심시간이나 막 아침에 조회하고 이럴 때 하는 거 봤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9시 반, 배고픈 시간입니다. 배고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싸워요. 애들이 좀 수다쟁이야. 시끄러워. 목소리 같은 거는 나중에 설정해서 끄면 됩니다. 난 듣겠어. 약간 롤 이후로 구미호는 매혹이 무조건 있는 게 약간 트렌드인 것 같아요. 여기 쿠키도, <laughs> 여기 구미호 쿠키도 매혹을 합니다. 중간중간에 로딩은 좀 약간 좀 길다 싶을 때 끝납니다. 좋다 생각해. 게임이 그렇지 뭐. 이게 또 워낙 컨텐츠가 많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해. 쿠키하우스. 쿠키는 집을 짓고 삽니다. 이 게임이 좀 좋은 게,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도 있고, 그리고 이벤트도 워낙 많아요. 지금 이런 강의도 오픈하고 그러더라고. 고마워. 왜 보상 얻을 것도 많고. 현상수배한 가볼까? 쿠키들이 어떻게 되냐면, 얘를 봐봐요.
서두르지 않으면 계획에 차질이 생기겠어.
얘 보면은 스킬도 레벨업 가능하고, 얘도 레벨업 가능하고, 그리고 토핑 관리도 가능합니다. 토핑이 눈입니다. 눈 끼우는 거, 그런 거. 레벨업 시켜줄까? 자동 선택하겠어. 식으로 올려버려.
이 빛깔과 향
안 되는군. 그리고 스킬 레벨은 이 스킬 파우더라는 게 필요한데, 이건 현상수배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완벽하군.
토핑은 또 왕국 클리어하다 보면은, 스테이지 클리어하다 보면 얻어요.
이게 좀 이렇게 복잡해 사실. <laughs> 한 캐릭터당 레벨업은 시켜야 되고 스킬도 레벨업 해야 되고 토핑도 껴줘야 되고 그러면서 또 쿠키 승급까지 해줘야 돼. 영혼석이 필요하다고. 이 영혼석은 뽑기에서 나옵니다. 지금 스페셜 쿠키, 라떼맛 쿠키가 있다. 에스프레소 쿠키를 들고 있으니까 라떼맛도 뽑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뽑아보겠어. 10회를 뽑겠어. 마녀님이, 어머, 뭐야? 응? 쿠키를 만듭니다. 틀어! 빵! 이거 뭔가 왠지 높은 게 나올 것 같아, 지금. 지금 느낌 좋아. 어? 뭐야? 네, 에픽 쿠키 영혼석이 2개밖에 안 나왔습니다. 이거 지금 잘 나온 겁니다. 에픽 한 마리 뽑았잖아. 그러니까 쿠키 승급, 아, 네, 쿠키 승급이 아니래.
외롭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
쿠키를 뽑으려면은 20개의 영혼석이 필요해요. 근데 한 번 뽑을 때마다 한 2개, 3개, 하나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다가오지 마.
지금 얘는 잘 나왔으니까 승급하겠어. 좀 더 뿌디빵디하게 구워보겠습니다.
혼자 있고 싶어.
아, 뭐야. 승급해놨더니 혼자 있고 싶어가 지금 뭐야? 지금 장난쳐? 나한테 너무하잖아. 아, 강화 실패했습니다. 성공해. 아, 잠깐만. 국왕으로 연속 강화해. 다행히도 강화 실패해도 강화도는 안 떨어져요. 떨어지면 진짜 열받을 건데. 아무튼 스킬 파우더 그런 거 현상 수배에서 가능하다고. 나 레벨 4 입장 가능한데 못 깹니다. 그래서 레벨 3을 하도록 하겠어요. 지금 추천 조합. 응, 추천 조합이 이거구만. 알겠다. 가도록 하겠다. 마들렌 맛 쿠키. 마들렌 맛있지. 마들렌은 뭔가 사먹은 기억은 많이 없는데,
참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그래, 애들이 말이 많아서 말을 못하겠네. 사먹은 기억은 별로 없는데 전투할 때 말하니까 이동할 때 말하도록 하겠어.
도망쳐보시죠. 참 자극하면
사먹은 적은 없는데 뭔가 얻어먹은 적이 많습니다. 선물 받거나. 네, 계속해서. 그래요, 보스가 나왔네요.
참 자극하면
이 보스를 죽이면 스킬 파우더 줄 겁니다. 어? 되게 쉽게 이기는데?
도망쳐보시죠.
됐다. 여기 이기면은 보상 중에서 스킬 파우더를 오, 이만큼 주지롱. 나 지금 창고가 칸이 없어. 창고가. 파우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가지고 또 이것도 21에서 이것도 8가지고 뭐 이런 것도 8가지 얻어야 될 거고 막 이래서 창고가 나중엔 나만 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재료를 들여서 확장할 수가 있어요. 이 재료를 수집하는 게 조금 생각보다 빡셉니다. 난 빡세더라고. 톡. 아이, 설탕이 없네. 설탕 아직 만들고 있어서, 각설탕 아직 만들고 있어가지고 못 맹글어요. 그러면 그냥 도끼나 만들겠어. 우리 도끼 열차 여기 필요하니까 만들도록 하겠어요. 아니, 쿠키들이 가끔 소원나무에 와가지고 소원을 빕니다. 제발 저에게 젤리베리 3개랑 그리고 젤리빈 잼을 3개 주세요 이러면서 소원나무에 비는 거죠. 그럼 착한 나란 신님은 건네줍니다. <laughs> 오죽 급하면 신한테 뭐 이런 걸 달라고 하겠어요. 다 이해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게임은 데이브님이 추천해주셨던 쿠키런 킹덤이라고 하는 게임이었고요. 이상 게임 접는 냠냐였습니다. 끝!